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새로운 가챠가 나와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번에는 포켓몬 기술 가챠 여러가지 기술이라는 가챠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거고 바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나온 거예요. 이거 하나당 삼백 엔이고 아마 한국에서는 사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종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빠르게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를 열어보면, 오! 이런 식으로 바로 총 다섯 마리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거고, 고라파덕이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요? 이 고라파덕 같은 경우는 바로 망각술이라는 스킬을 쓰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 잡념을 일시적으로 지워서 특수 방어를 크게 올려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번에는 발이 뭔가 이렇게 박혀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기술 망각술에 맞게 머리를 뭐 기우뚱하면서 어? 뭐지? 뭔가 이렇게 물음표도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고라파덕이 나왔습니다. 도색이나 이런 거는 진짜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고라파덕에 관련된 가챠도 제가 정말 많은데 이렇게 고라파덕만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이런 고라파덕, 약간 발을 보시면 발이 약간 이번에 좀 특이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한쪽이 좀 둥글게 되어야 되는데 다 각지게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 두 번째는 바로 이브이가 나왔습니다. 이 이브이도 사이즈가 생각보다 정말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모형도 조형도 진짜 잘 나왔고요. 이렇게 윙크를 하고 있는데 이브이 같은 경우는 바로 애교 부리기라는 스킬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귀엽게 바라보면 상대방 공격을 크게 떨어뜨린다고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렇게 애교를 부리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무장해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번에 조형이 오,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보통 이브이 가챠 하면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이브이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서있는 모습에 가챠가 나온 거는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확실히 약간 더 크기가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확인해보면 세 번째는 짠! 오! 바로 푸린이 들어있습니다. 이 푸린 같은 경우는 딱 봐도 노래 부르기라는 기술을 쓰고 있는데, 푸린이 노래를 부르면 상대방은 잠이 들게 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만화에서는 이 푸린이 노래를 부를 때 상대방이 잠들면 이 마이크, 마커죠? 마커를 이용해 가지고 상대방 얼굴에 낙서하는 그런 설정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이 푸린이 나왔었는데 바로 이렇게 사이즈가 물론 이전에 나왔던 게 더 크긴 하지만 이게 보시면 이번에는 다 도색이 되어 있어서 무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노래 부르고 있는 모습까지 정말 사랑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 부르고 있는 푸린이 나와서 잠자고 있는 포켓몬 가챠들이 많잖아요. 그 잠자고 있는 포켓몬 가챠들이랑 같이 놓으면 정말 좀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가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네 번째를 확인해보면 네 번째는 바로 깜지곰이 나왔습니다. 이 깜지곰도 정말 귀엽게 잘 나왔는데요. 이 깜지곰 같은 경우는 바로 탐내기라는 기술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애교를 부리면서 상대방에게 다가가서 도구를 빼앗는 그런 기술을 쓰고 있는 겁니다. 깜지곰이 예전엔 안 나왔다가 요즘에는 가챠로 좀 자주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깜지곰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크기가 이전에 나왔던 이 깜지곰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도색이나 이런 거는 진짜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깜지곰끼리 놔도 정말 귀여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뒷모습도 정말 귀엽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를 확인해보면 다섯 번째는 바로 팬텀이 나왔습니다. 이 팬텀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이 팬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혀를 낼름거리고 있잖아요. 바로 핥기라는 그런 기술을 쓰고 있는 거예요. 팬텀이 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핥으면 상대방은 마비가 걸리는 그런 기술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혀 모양을 보시면 디테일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요즘 팬텀 관련된 가챠들이 갑자기 많이 나오는데 팬텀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팬텀이 자주 나와서 저는 대환영입니다. 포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전에 나왔던 팬텀이랑 비슷한데 이 혀가 추가됐다고 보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팬텀이 나왔었는데 확실히 팬텀은 많으면 많을수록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포켓몬 기술을 쓰고 있는 가챠를 확인해봤는데 이전에 나왔던 포켓몬 기술 가챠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전에 나왔던 포켓몬 기술 가챠는 지금처럼 다양한 기술이 아니라 꼬리 흔들기라는 기술만 쓰고 있는 포켓몬들만 이렇게 나왔었어요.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나왔던 가챠고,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당 이백 엔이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번에 나온 거는 바로 삼백 엔이고요. 이백 엔과 삼백 엔, 확실히 사이즈가 삼백 엔짜리가 좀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작년과 올해 비교해보면 둘 다 이브이가 있는데 도색 퀄리티나 크기를 비교해봐도 이번에 나온 가챠가 확실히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얼굴 크기도 확실히 이번에 나온 게 조금 더 크죠. 그리고 전체적인 도색이나 그런 것도 크-, 크기가 크다 보니까 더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포켓몬 기술 가챠 여러가지 기술을 다 확인해 봤습니다. 확실히 다양한 포켓몬 기술을 쓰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귀엽고 그리고 크기도 큼직해서 괜찮은 가챠인 것 같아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렇게 노래 부르기나 아니면 핥기 이런 특징적인 포즈는 딱 봐도 알 수 있는데 이런 탐내기 기술이나 망각술, 물론 망각술도 귀엽긴 한데 딱 봤을 때 뭔가 스킬을 쓰고 있다는 느낌이 좀 약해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한 개쯤은 갖고 있어도 좋은 가챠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